있는 건지 전혀 모르겠어 나는.
어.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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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오케이, 오케이, 이러, 이러, 오케이, 잠깐, 잠깐, 뭐야, 뭐야, 준비됐나요? 시작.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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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이제 이거를
뭐 누가 나야? 누, 아 내가 요구나.
내가 뭐야?
이걸 해서 여기다 놔.
이게 나다.
어.
어, 아.
아, 야, 이거 다 썰어, 빨리.
토마토를 집어.
그러면은 그걸 옆에다 놓고 썰어.
어.
썰어.
아니 썰라고.
집어서
썰어, 이 새끼야, 썰라고, 이 새끼야, 이 새끼 뺑기.
어떻게 썰어? 버렸어.
어, 이 새끼.
끼가
아, 이 새끼
아.
뭐야?
뺑기 존나 치네, 진짜? 어이, 할머니.
이 썰어 썰어 썰어.
어, 그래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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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집어.
갖고 와.
여기 줘.
어, 어, 그치 그치.
하고, 딱, 딱, 딱.
오. 에 이거 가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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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온나.
양배추 주고 썰어.
야, 이 새끼야, 고규민, 너도 일해, 이 새끼야.
딱딱딱딱딱.
어.
야, 이렇게 해서
주고
일하는 중, 일하는 중.
바,
자, 이거 이거 그러니까 접시가 있거든 여기에.
바로.
어.
접시에다가 요리를 한 양상추를 놔.
근데
그 다음에 토마토도 놔.
잠깐, 야, 이거, 야, 그 토마토, 토마토 썬 거 일로 와. 일로 와이.
그치 그치. 그렇다 놔. 이러면 이제 이게 요리가 된 거거든.
야, 왜 안 썰려?
어, 이렇게 이렇게.
그 그
이게 이제 왼쪽 위에 보면은 우리가 만들어야 될 게 나와 있어.
이거랑, 그치. 아, 피라인이 있네. 아, 오케이.
어.
아, 쉽다.
아.
어, 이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처음 바로
느낌으로.
아.
들어갈게. 오, 야, 야, 이거 던져. 야, 컨트롤 누르면 던져지네, 이거.
아니 던지면 어떡해 이 새끼야. 던지면 안 된다고 이 쓰레기 같은 새끼야.
<laughs>
아니 왜 왜 왜 왜?
음식을 누가 던져요.
아니 뭐 알바임?
빨리, 빨리, 빨리.
어?
어, 확실히 쓰레기다 이 새끼들.
이렇게 해서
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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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토마토 줘, 토마토.
싹싹싹싹싹싹싹싹싹
토마토를 내가 줄 것 같지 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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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내놔 이 쓰레기야 빨리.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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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양상추 썰어, 빨리 썰어, 빠딱빠딱 썰어.
아, 아. 다시 나한테 왔는데 상우야. <laughs> 이거 뭘까?
에라이 씨.
언제 썰어, 토마토?
싹싹싹싹싹. 아이 그냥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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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오, 지금 이것만. 오케이, 지렸다.
오케이, 안 잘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이 정도면 존나 잘했다.
아, 이 정도면은 어.
아, 요렇게.
오,
오, 좋은데요?
어.
게임 모드.
오.
아, 운전하는 게임 아니야 이거. <laughs> 이거 요리 요리 게임이야, 요리 게임 얘들아.
어, 어.
아 몰랐네. 아 몰랐네.
어.
어.
<laughs>
새로운 레시피. 어,
아니 뭐 회 만드는 걸 또 뭐 배워야 돼? 어? 그냥 하면 되는 거지.
그냥, 그냥 하는 거지.
에.
그게 맞긴 해.
자, 가자.
짜짜짜. 이거부터 썰어.
어, 내려놔.
알아서 해 얘들아. 어.
알아서 해, 알아서.
어, 알아서 해. 알아서 빠딱빠딱 해
어.
어떻게 하냐 이거.
그냥.
아 접시에 놓아야 돼.
어, 접시에 놔서 보내야지.
야, 그럼 접시 안 넣고.
아니 그냥 그 뭐 약간
저거?
아, 접시 갖고 와. 어.
야, 접시, 접시, 접시.
그래 접시 담당 딱 해, 어, 해갖고 이제 어.
몰라 몰라 그냥 갖다 줘.
아, 잘못 갖다 주면 돈 깎인다고 이 새끼야.
<laughs>
접시 어딨냐?
접시 저 오른쪽에서 갖고 와야지.
접시 저기. 이루 이 새끼 진짜 뺑기. 야, 이 새끼.
아니 왜 왜 왜? 나 왜?
아니 지금 랍스타를 왜 이 새끼야. 지금 귀문 랍스타 들어온 게 없는데. 어?
어, 이 새끼 진짜 개패급 년이네
아.
아, 진짜 이 새끼 진짜.
이거. <laughs>
와, 이 뭐야 도대체? 랍스타 들어온 게 하나도 없는데 랍스타를 네 개를 하고 있어.
아니 그냥 먹으라 그래. 그냥 아니 그냥 먹으라 그래. 어?
이제 하나 나왔네 이제.
뭐 다 다 익었는데.
아니 아니 뭐 하는 거야 이 새끼야.
아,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아이 아, 나 진짜.
아니, 아, 진짜 나와, 나와, 꺼져, 꺼져, 꺼져.
아, 네.
나와 나와 나와.
야, 저 새끼 빼.
야, 저 새끼 빼.
야, 저 새끼 빼.
아,
야, 저 새끼 빼.
아,
누가 저런 애를 주방에 들여놨어 이거.
아, 오늘 아마추어,
아, 진짜, 아, 진짜 족같네
아, 나 진짜.
아마추어 초짜를 데려왔어.
그냥.
야, 지금 이 고급
아, 하지 마.
아니 뭐야 아마추어래.
아, 하지 마.
레스토랑에.
하지 마. 아, 하지 마. 하지 마.
<laughs> 이렇게 생긴 건 할머니인데 지금 무슨, 어?
하지 마.
그러니까 뭐 초짜가 있냐?
너무 아쉽냐?
그니까.
아, 접시 썰어 그냥.
예?
접시 썰어 그냥.
<laughs> 접시를 왜 썰어 이상하잖아.
접시는 왜 썰어 이 새끼야.
아, 이거 갖다 내, 갖다 내, 이 새끼야.
빨리 빨리 올려놔.
아, 이 새끼 뭐 폐급이냐? 뭐야?
야, 빨리 접시야. 빨리 접시, 빠 접시, 빠 접시.
아니, 여기 눈앞에 있잖아 이 새끼야. 네가 해 이렇게 접시를.
아, 진짜 그냥 화딱지 존나 나네 그냥.
아, 진짜 화딱지 존나 나네 이 새끼
야, 빼, 이 새끼 그냥.
아, 진짜 미치겠네 진짜.
진짜. 아니 이제 삼십, 삼십 초 동안 이거 회, 회 들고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이 새끼.
괜찮아, 우리 근데 이래도 불타고 있어 지금.
아, 아
어,
<laughs>
영업이익 활, 활성화됐구나.
어.
뭐야 이건?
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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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어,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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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에, 에, 빨리 다 오케이 됐어.
에, 이거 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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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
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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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야, 네, 네, 아무나, 어, 야, 접시가 없어.
아, 바로 접시 이 새끼야.
아이 저.
<laughs>
그.
야, 이 개새끼야.
야, 개새끼야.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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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laughs> 됐다. 아,
됐어.
야, 천 원 매출.
야, 야, 야. 이 인차 천이백만 원, 천, 천백만 원, 천백만 원. 아, 좋았다.
아, 이대로만 가면 우리 한남돌 살 수 있다.
어. <laughs> 그건, 그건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좋았다. 자, 가보자.
오케이 오케이 역할 분담 역할 분담.
아,
오케이, 생선을
야, 역할 분담해야 돼.
초밥, 초밥.
역할 분담, 역할 분담.
썰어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밥 담당 밥 담당.
아, 내가 생선 썰게. 생, 생선 썰게, 내가.
오케이 오케이 이루는 새로운 거 시키지 마.
오케이, 밥. 어, 그게 맞아.
에, 내가 밥이 밥이 어렵거든. 이거 밥을 나랑 민재가 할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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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게 맞아.
아, 오케이, 오케이.
네네.
그러니까 이 밥이 이거를 여기다 놓으면 이렇게 이게 되거든.
아 오케이 이거를 아
음, 아, 나 그냥 생선 존나 건실히 썰어야겠다.
네, 냅둬 냅둬.
가만히 아
그러니까 밥이 다 되는 걸 기다려.
이거 이거 여기다가 놓고.
생선 존나 써는 중.
아, 아, 이 내가 김밥이니까 이렇게 김을 하나씩 깔아둬야겠다. 이렇게.
야, 생선 존나.
그다음에 이 밥을 다
어야, 뭐야, 뭐야,
아니, 왜
되면은,
뭐야.
버려? 아니, 생선을 썰어서 왜 버려?
버려 이 새끼야.
네. 아니, 이런 쓰레.
<laughs>
밥이 되면은
그러니까 그 접시에 놔, 접시에 놔.
아 접시에
야,
넌 넌
넣으라고.
어, 접시에
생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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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선.
넌 넌 못
놓고 밥 용기는
아 이 새끼 길막 뭐야?
지나간다.
아 손님이 왜 있어 여기?
아, 생선.
넌 넌 넌
자, 뭐 이거
아 야 이
못
주워서
새끼들 길막 좆대네
지나간다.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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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진짜. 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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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들아.
김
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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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 나와, 나와, 나와. 아, 손님들이 길막을 왜 하는 거야 도대체?
여기 여기 여기.
아니, 오픈 키친도 적당히가 있지. 이게 무슨. 아니, <laughs> 오픈도 적당히 시켜놔야지.
내 말이 바로 그 말이야. 어?
너무 오픈돼 있잖아 지금 이거는.
아, 저 이 새끼, 야, 이 새끼들 야, 싸대기 못 때리냐? 이 개새끼야.
<laughs>
아, 다, 다 나가 그냥 씨발.
야, 이 싸가지 없는 새끼. 야, 이, 얘 다 나가, 이 새끼야, 좀.
밥 끓는다, 밥 끓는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밥 내가 할게 상우. 아, 비켜 비켜.
오케이.
야, 왜 아무도, 야, 왜 아무도 안 나? 음식 완, 완성을 안 시켜.
아니, 아니, 나 지금, 야, 일단 생선 존나 쌓이고 있잖아, 지금.
아, 음식 완성 내. 아, 그러니까 생선만 존나 많으니까 뭐가 안 돼, 씨발.
생선만 많아서 그런 거야. 맞아.
아니, 위에 있잖아, 이거.
아이고, 그.
이, 이, 이거 만들어둔 거, 세 개.
오케이.
아, 이루 저 새끼 빼. 도움 안 돼, 이 새끼.
아니, 나는 왜 임마, 어?
아니, 왜, 왜 여기다가 생선을 쳐 올려둔 거야?
아, 쓰레기 버려 그냥.
어떤 새끼야, 생선 올려둔 거.
아, 생선이 존나 많잖아.
아, 그냥 하지마, 씨발, 하지마. 아,
<laughs>
야, 빨리 김.
아, 다 버려 그냥. 다 버려. 폐업해, 씨발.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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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야, 장사 망했어, 장사 망했어. 생선만 몇 개를 썬 거야, 이 새끼.
아이고, 생선, 생선 써는 게, 어, 중요하잖아.
아니, 밥이나 해.
안 중요하다고 이 새끼야.
중요해, 임마.
너무 많아.
아니, 밥이 오래 걸리잖아 딱 보니까.
아니, 접시 서빙부터 해 너는.
아, 접시부터 해, 김상우, 이 새끼 여기서 얼쩡거리지 말고. 어?
그래, 어?
아니, 김을 왜 자꾸 여기다 올려놓는 거야? 밥이 안 올라간다니까?
그러니까 내 말이 바로 그 말이야.
아, 생선 버려 이거.
아, 하지마 하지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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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까 조까.
아이, 야, 김을 어떤 개 쓸데기 없는 인간물종 폐기물이 여기 자꾸 쳐 올려주냐, 김을?
안해 안해 안해.
하지마, 안해, 안해, 하지마. 야, 장사 접어, 장사 접어, 싹 다 뭐, 야, 싹 다 폐기 처분 시켜, 그냥.
아, 폐기 처분해 씨발.
왜 두, 야, 폐기 처분해.
안해 안해 안해.
안해, 안해, 안해.
야, 싹 다 버려, 싹 다 버려.
족같냐 그냥.
싹 다 버려. 버려, 그냥. 아유, 그냥.
아,
아니, 왜 자꾸 김을 여기다 올려놓는
아,
야, 야, 너 회로 처먹어 이 쓰레기야.
거야, 김이랑 생선을. 아니, 지금, 어?
나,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별세개
나,
나이스. 야, 좋았다.
나이스.
좋았다,
아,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이렇게 완벽한 팀워크 좋았다.
어, 우리 이런 식으로만 장사하면
야, 좋았다, 좋았다.
어.
떼부자가 수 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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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세 개 무조건이다.
별 세 개 확실한 거 봐라 이거.
오케이, 준비됐나요?
아니 도대체 왜 열기구 위에서 요리를 하느냐, 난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진짜.
양상추 양상추.
에, 양상추.
아 비켜 비켜.
썰어 썰어.
어나
야, 불 불 불 불 불 불 불 불 불.
불 뭐야 불 뭐야 불 뭐야
불 불.
꺼야 돼 꺼야 돼 꺼야 돼 꺼야 돼 꺼야 돼 꺼야 돼 꺼야 돼. 어.
어떻게 어떻게 야 소화기 소화기 어디 소화기
소화기가 어딨어?
있어 있어.
없어.
없어.
이 존나 답답하네.
아, 야, 그냥 그 끄는 게 알아서 꺼지네.
아 아니, 불이 불이 나 아 그냥 아니 싸가지 존나 없네.
야, 길막이네 저거.
아니 뭐냐?
아,
야야야야야야야야 번개 친다. 도대체 누가? 야 이거 여기다 여기서 장사하자는 아이디어 낸 새끼 누구야? 대가리 앞으로 빼.
야, 그 당장 야.
아, 아, 나 진짜.
뭐야, 뭐야, 뭐야.
야 이번에 밀리잖아 재료가. 아, 나 진짜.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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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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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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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 여기 오이. 야야 나 맵타. 야 나 야 나 어디 갔어?
야 너 어디 갔어? 야 야 이 새끼.
야 나 어디 갔어? 야 나 어디 갔어?
아, 팩 팩 뭐야?
야, 나, 나, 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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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았다.
폐급이네 씨발.
아니야, 야, 이 새끼 뺑기를 아니 뺑기를 존나 창의적으로 치냐?
야 설거지 해야 돼 설. 야 그거 가온나. 야 설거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 지금 위치가.
내가 할 거야 내가 할 거야 이 새끼야.
아니 씨, 내 위치가 아우. 어, 야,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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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야 이어서 이어서 이어서. 야 나 어디 있어? 야 나 꼈다. 야 나 꼈어. 야 나 꼈어.
야 이 새끼야.
야 야, 야, 밥 던져줄게. 나 지금 껴서 할 수 있는 게 없다. 야.
야 이 새끼.
<laughs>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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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야 이 쓰레기야.
뭐야, 자 우리 왼쪽 거부터 만들자.
야 이 쓰레기야.
왼쪽 거부터.
아, 오케이 오케이.
쉬운 거부터 쉬운 거부터.
일단 오이 여기다 토마토 여기 올리면 되거든.
아, 양상추부터 해. 양상추부터.
오이 오이 내려놔봐 내려놔봐. 어 됐다 됐다 됐다. 갖다 놓고 올게. 주고 오케이.
접시가 어딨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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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거지 설거지 여기 설거지 여기.
설거지? 야 잠깐만 우리 매출 좀 높은데 쉴까?
자, 자, 자. 아이 뭘 쉬어.
뭘 쉬어 쉬기는 싸가지 없는 인간물종 폐기물 우주 방사선아. 이렇게 뺑기는 그냥 어?
뺑기는 역시 상평.
딱딱딱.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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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이
생선 김 김 김.
아니 생선을 왜 여기다가 그 아까부터 오이김밥 삼 년 전부터 여기서 만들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따가 생선을 놓으면 살짝 성이 나가지 상우야.
아 오이김밥 만들고 있는 거였어?
어.
아 몰랐네 그건. 김 깔고
딱.
오, 좋은데, 존나 빨라,
좋은데 좋은데 존나 빠른데? 존나 빠른데? 존나 빠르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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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들 박수 한 번. 네, 다들 박수 한 번.
박수!
와, 저 쾌감 좆된다 저거. 딱딱딱.
존나 맛있네.
아 여기 여기 여기가 좋아 나 힘들다.
여기가 존나 힘들어?
아 여기 여기가 좀 빡세.
딱 봐도 힘들어. 딱 봐도 힘들어.
어, 여기가 존나 빡세. 일단 새우부터 썰어 이거.
재료.
야 밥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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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방 침범하지 마. 주방 침범하지 마.
아, 오지도 마.
이거 나중에 움직이거든 이거. 그러면 좀 빡세져. 그래서 이거 자기 역할이 좀 익숙해져야 돼.
아 생선을 일단 구워야 되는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 우린 이거 생선 무한으로 그냥 썰게.
오케이.
야 파스타 안 필요하냐? 이거 혹시 모르니까 꺼내놔야겠다.
파스타 있어.
아 거기도 있구나.
어.
야 이거 고기 존나. 야 우리 그냥 썰자. 규민아.
야, 파스타.
아, 우리 존나 썰어 그냥.
파스타 필요해. 파스타.
파스타, 파스타.
아 파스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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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야 됐다.
던져 던져 던져.
그래서 아.
그 던져. 어.
야 파스타. 오케이. 던져.
아, 파스타를 삶아야 돼 얘들아.
어, 파스타 삶아야 돼. 아니, 그러니까 삶고 있어. 파스타가 없어 지금.
아 내가 여기 가담할게. 써는 거 너가 혼자 해 이거.
아 이거 이거 써는 게 너무 많아 음식이.
아, 오케이.
써네.
써는 거 혼자 하는 게 낫겠다.
썬 게 너무 많아 지금.
써는 거 혼자 하는 게 낫겠다.
어, 그래라.
음식이 너무 많아 지금 여기.
아니 새우 생선 파스타랑
저 지금 지금
아니, 야 파스타, 파스타 들고 파스타
고기 파스타 먼저 해야 된다고.
새우.
고기
들고 와야 돼 이거.
아 왜 안 내 이거?
파스타, 고기 파스타.
아니 이거 지금 내 그 내는 게 이게 와야 낼 수 있어.
아 망했네. 심지어 잘못 냈네.
아,
아 망했다 야. <laughs> 좆됐다.
짜라란.
야 이 새끼 뭐야?
뭐야? 어?
뭐야?
<laughs> 너도 당했구나 민재야.
아니 뭐야 뭐야?
야 우리 좆됐는데?
야, 고기, 고기랑 면, 고기랑 면. 야?
너
<laughs>
아니 왜 떨어져?
망했어 망했어. 야 오십팔 원이야 오십팔 원 역대급 역대급 실적이다 이거 진짜.
에, 역대급 적자다. 뗐다 야.
아야 이거 아 여, 누가 여기서 파스타 계속 던져줘야 돼.
아니 누가 자꾸 씨 새우만 존나 줘. 파스타를 달라니까 새우만 존나 썰어주고 있어.
그니까 이 새끼 이 새끼 야 이 개새끼.
아야 근데 아니 말을 해줘야지.
저
그 파스타 던져달라고.
뭘 말을 해줘야 알아.
아니 왼쪽 위에 보고 알아서 줘야지 재료를.
그래 어?
또 못하면 어떡해.
후라이팬 후라이팬 이 새끼야 후라이팬.
안 되겠다 너 이 새끼.
아
그냥 달궈진 후라이팬, 달궈진 후라이팬.
너 이 새끼 뒤사
그냥 하지마 씨발 족같네
후라이팬.
하지마 그냥.
그냥.
에이.
아 그냥 장사 접어.
야 장사 접어.
아 잠깐만 저거 좆됐어 좆됐어.
아 저희 오늘 장사 안 합니다.
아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아이씨.
아니 자꾸 아니 그 아니 파스타인데 면을 안 주고 자꾸 이거 새우만 존나 줘 파스타인데.
아니 아니 뭐 우리는 고기를 써야 되는데.
새우가 더 비싸. 고마운 줄 알아야지. <laughs>
아 누가 들으면 아마추어 빙다리를 내려왔어.
야, 이런 빙다리 아빠 누가 자꾸 주방에 데려오는 거야?
자
앉아
어
자, 자, 자.
일단은
기다리십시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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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일단은
자 일단은 파스타.
야, 야.
일단
파스타 먼저.
일단 새우랑
파스타면
파스타 먼저.
생선 하나. 어 이거 먼저 이거 하고 이것도
오케이.
어 오케이.
썰고 바로 반대로 던지기.
그다음에 고기도 필요하네. 나 고기 썰어줘야겠다. 아이씨
야이
아,
개새끼야.
개새끼야.
<laughs> 아, 일단 새우 생선 파스타 하나 완성했고,
오케이. 파스타 하나 더 필요하지.
오케이 고기 고기
그다음에
파스타 면 파스타
파스타
새우 생선 하나, 새우 생선 파스타 하나 더,
면.
파스타면 집어넣고
그리고 고기 하나 더 추가했습니다. 아이씨 뭐야.
생선 그만 그만 생선 그만 생선 그만.
어 여기까지.
오케이 오케이.
어 생선 아, 이 부족할 때 그냥 여기 와가지고 썰어.
음, 고기 파스타 하나 더. 고기 파스타 하나 더. 야야야 근데 구워지고 있다 고기. 어. 야 이거 던져가지고 고기를 내가 바로 구울 수가 있네?
아니 그거 개고수여야 돼. 개고수여야 돼. 그거 말 안 돼. 미친 컨트롤이 있어야 돼 그거.
어 그건 미친 컨트롤 해야 되고.
말 말안 되긴 해.
파스타.
자 왼쪽에 생선 저기다가 새우 올려. 구운 거.
오케이 오케이. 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그다음에 이거 파스타 이거 넣으면 돼. 저거 완성됐다.
아 그거 내가 가, 갔다가. 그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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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좋은데?
오케이 여기 여기다가 좋은데 좋은데 좋은데
아 좋았다.
파스타 하나.
좋아 좋았다.
어, 별거 아니야. 어,
아
파스타 그만 파스타 그만.
좋았다.
좋았다.
별거 아니야. 어려운 거 아니야.
어 좋다.
아 오케이
아
나이스.
이
아 오케이 이 정도면
좋았습니다.
정도면 뭐.
구백 구백사십억.
아 좋았습니다.
아, 오케이.
네, 아 매출 좋았습니다.
아 예.
사백팔십, 야 쉽다. 사백팔십은 우리를 뭘, 뭘로 보는 거야 도대체?
아 뭐 사백팔십은 뭐 조수로 보는 것도 아니고.
아야 발가락으로 요리해도 되겠다.
아 오케이 발가락으로
예,
발가락으로 요리하면 위생법에 걸려 이 새끼야.
할게. <laughs>
빨리 던지기나 해.
<laughs> 야 파스타.
아야, 어, 어.
일단 고기
<laughs>
아야, 이거.
야 잘 던져 잘 던져.
고기 아
야, 이
야 이
좆됐다.
쓰레기야.
개새끼야.
아 잠깐만 좆됐다.
어, 뭐야, 뭐야.
오케이 오케이 얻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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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얻었어.
어, 어, 야, 기분 좋은데? 나이스.
던져.
아
야이
야, 고기 파스타 왼쪽 그 밑에 보시면 배달 갑니다.
예, 고기 하나 더 있고.
야, 밑에 고기 파스타 완성된 거 있어.
파스타 파스타.
저거 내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내가 낼게 내가 낼게.
아, 나, 나 어지러워.
어지럽긴 하다.
아, 나 존나 너무 어지러워 진짜.
진정해, 진정해. 어지럽지 않아, 어지럽지
다 내고.
줄.
않아.
야, 버섯.
벗으라고? 어, 어디부터 벗을까?
<laughs>
어, 씨, 아니야, 씨. 야, 야, 음식 들고 떨어졌다.
야, 이 개새끼야, 그거 들고 떨어지면 어떡해?
뺐다, 그냥.
에이, 에이, 상훈이야, 상훈아, 이거 막, 막, 막 하지 마, 그거.
야, 야, 그만, 그만 보내,
아
야, 야, 막
그만 보내.
막 하는 거 아니야.
보내지 마, 상훈아.
보고 하는 거야 보고 하는 거야.
아니, 아니, 그니까 너 쌓여있잖아, 쌓여있잖아, 지금 이미.
아, 상호 얘가 왜 이렇게 막 하냐, 얘가? 어?
이거 지금 보내면 어떡해.
그래, 왜 이렇게 얘가 막 하는 거야? 어? 아, 다시,
지금 세라믹으로 만든.
접시 아래, 접시
다시 반납, 이
야 이
아래
새끼야, 씨발.
새끼야.
있지, 야, 아래, 아래, 아래.
반납, 이 새끼야.
그래, 어, 거기.
반납, 이 새끼야. 좆까. 야, 저, 저.
야, 접시가.
아 반납을 왜 했어 이거. 야, 그래요.
아, 자꾸 쓰잘데기 없는 거 주잖아, 너네가.
아니. <laughs>
아, 고기 파스타 이거 밑으로, 밑으로 논다.
버섯 버섯 지금 좀 많다 주문.
아유, 저 병신 버러지 그냥.
피용신 같은 새끼.
병신 쓰레기.
어, 존나 못하네, 그냥.
야, 설거지 존나 쌓여있는데 어쩐지 접시가 없더라. 야, 이 새끼들아.
아 설거지 설거지. 고기 주고
아, 할 수 있는 게 없어. 접시가 없어서.
아, 그러네, 아, 그러네.
그래, 이거 뭐, 우리, 우리 할 수 있는 게 없어.
아이, 그래, 야, 이 새끼. 어쩐지 접시가 점점 사라지더라.
<laughs>
어?
아, 미안하다.
아니, 분명 요리해준 건 많은데 그 담을 접시가 없어. 하나씩 없어져.
아, 접시를 나만 주고 있으니까 그렇지 쓰레기야.
아, 아니, 씨. 나 안 해.
아니, 아니, 김상우 이 새끼야, 근데 아니, 아, 몰라, 이 새끼야 마음에 안 들었어, 생긴 게.
그건 또 뭔 개소.
<laughs> 그래서 뭔 개소리야.
병신 쓰레기 같은 새끼.
아니, 후라이팬이 놀잖아요. 아니.
아니, 지금까지 설거지도 안 하고 재료만, 재료밖에 안 썰면서 왜 오른쪽에 뭐가 부족한지 안 보는 거지? 파스타를 달라고, 파스타를! 재료만 존나 많잖아.
<laughs> 아, 나 진짜.
어?
아, 자, 김상우 이 새끼야 문제야, 아무튼.
아 뭐가 문제야 이 늙은이 새끼.
어?
지게 탈래?
자, 자, 여러분 열심히 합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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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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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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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저 사장 새끼부터 잘라.
오늘 장사.
씨발 새끼부터 잘라.
<laughs>
아 이 새끼 열심히 합시다 이러고 고기부터 던지는 꼬라지 좀 보세요 이거.
야, 이 씨발 병신.
얘라, 이 병신 쓰레기 같은 놈들아. 파스타를 달라고,
자자자자자
아야, 야, 이게
파스타를.
파스타 파스타
넘어갈 수도 없네, 우리가. 아, 직접
어.
나와봐 나와봐 나와.
가가지고 저거 조인트 좀 까야 되는데. 아니, 그만 던지라고.
그니까, 아니.
파스타 파스타 줄게 파스타. 파스타 주고 야, 야 먹을 건 그만 줘. 야, 음식 그만 주고 이제 접시 쌓이면 설거지.
아,
그니까 그 생각만.
냉장 없는데 접시가 어떻게 쌓일까, 상우야? <laughs> 아니.
아니, 상호야, 생각만 하지 말고, 상호야. 그 제발 그렇게 좀 해줘.
어.
아니, 지금 여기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있어. 이 동선 낭비 쓰레기 동에 떨어지는 꼬라지 좀 보세요 저거.
야!
확실히 역겹긴 하다, 저거.
아
진짜,
아니, 씨발.
역겹다니까 저거 그냥.
확실히 역겹긴 하네, 이거 보니까.
뭐야, 저 레전드 개병신.
야 너 그냥 가만히 있어.
진짜.
반납, 이 새끼야.
형이 알아서 하려니까네.
야, 그게 맞아. 새끼 설거지나 시켜, 그냥.
야, 야, 접시가, 야.
너 설거지나 해, 이 쓰레기 같은
야,
어, 저 새끼 빼,
새끼.
저 접시, 접시.
그냥. 야, 저 새끼 빼. <laughs> 족같네, 그냥.
저 새끼 빼, 저 새끼 빼.
아 새끼 빼 그냥.
어. 당장 빼.
오케이, 지금, 지금 잠깐, 야, 잠깐 중지, 잠깐 중지.
잠깐 잠깐 이제 오케이 재료 보고
오케이, 오케이. 잠중,
잠깐 중지.
중지하고
잠중.
지금 아무것도
설거지, 설거지, 설거지.
야, 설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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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레기야.
설거지 이 새끼야 설거지.
뭐, 중지 같은 소리 하고 있어.
니 이 쓰레기야.
설거지. 야, 이 <laughs> 야, 이 개새끼야. 그거 들고 떨어지면 어떡해, 이 쓰레기. 아니, 씨발.
야, 야, 여기, 여기 있어야지. 여기 있어.
<laughs>
두 개나 여기 있어. 여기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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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어, 야, 뭐야.
주문 많은 거부터 썰어놔.
이걸 살렸어, 이걸 살렸어?
있어, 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어, 아, 접시가 없다. 접시가 없어.
아, 접시가 없어, 접시가 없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접시 접시 보내 기다려봐.
<laughs> 아, 접시가 없다.
이런 쓰레기.
<laughs> 접시가 없어. 아, 야, 민재, 이거, 이거부터 한 접시에 옮기자. 그, 이거, 이거. 그, 저, 들고 와봐.
아, 오케이.
이거 다 구워진 거. 이거, 이거 그냥 바로 접시에다가만 놓으면 되거든?
쓰레기 같은 놈. 접시 설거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자, 자, 오른쪽, 오른쪽, 자, 오른쪽에 있는 거.
어, 오른쪽, 오른쪽 접시. 이거 놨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낙서, 오케이.
그, 그거다 임마들아.
야, 접시가, 접시, 접시 들고 와야 돼.
뭘,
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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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치?
파스타 너네 해야 돼. 어, 고기 파스타 곧 되고.
야야야, 저 새끼 닥치라 그래. 왜 자꾸 혼자 노는 거야, 저 새끼.
어, 가만히. 어, 그러니까 왜, 뭐, 왜 자꾸 꺼드럭거려, 이 새끼.
<laughs> 아, 이 새끼, 저 새끼 뭐야? 에, 다 됐다. 야, 이거, 야, 얘들아, 이거 못 던지, 아, 못 던지는 게 좀 석이 나가네.
고기가 좀 많이 필요하구나 지금. 야, 설거지 설거지.
야, 설거지 설거지 설거지.
그래 그래. 건실하게. 지금 재료가 고기,
아, 이거 내가 보니까 이거 식당 애초에 그 설계한 새끼가 문제임. 이거 지금 보니까.
그것도 맞아, 그것도 맞아.
어, 어.
야, 파스타 면, 파스타 면, 얘들아.
면 면 면 오케이 면.
아, 이런 거 말하기 전에 빠딱빠딱 보냅시다, 좀.
내 말이 바로 그 말이 맵리가 잘 안 되나 이거?
아, 나 설거지하고 있는데 지금.
아니, 이걸 세 개씩 보내는 거야, 한 번에, 어?
아, 나 설거지하고 있는데 지금 김상우 이 새끼 이거.
뭐라는 거야 이 쓰레기 새끼. 방금 물에 손, 손에 물 묻혀놓고
야, 접시, 이 새끼야, 접시, 이 새끼. 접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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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시.
접시가 접시가 금방금방 나오지 않아 이게.
아, 설거지 하고 있는 거 맞아?
접시가 이거 존나 늦게 나와 이거.
이 시, 식당 손님들이 좀 늦게 먹어.
아, 접시 애초에 물리적으로 늦게 나온다고?
어.
어.
그럼 빨리 먹으라 해.
내 말이 바로 그 말이야.
야, 막 그, 야, 야, 칼로 협박 좀 할게.
빨리 좀 먹어! 야 이 새끼야!
<laughs> 말은 잘 듣네.
<laughs>
아, 이거 일단 일단 거기 킵해놔 그거.
아이, 저, 아이.
여기 피, 아, 주방에 필요한 것만 둘 거야 이 쓰레기야.
그래, 피곤하면, 아이, 저.
됐냐? 돼!
오!
아, 아, 어.
오!
안 돼!
아!
아, 아, 다시,
안 돼!
아, 야, 근데 저 실패, 아,
다시.
실패한 주문.
야, 근데 실패한 거 없었으면은
아, 아
그니까.
됐다.
실패한 것만 없었으면 됐네.
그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까비, 까비.
오케이.
하나, 야, 얘들아, 얘들아, 새 재료 두 개 던지고 두 개 썰어, 너네가. 우리도 여기 썰 수 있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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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자, 파스타,
아,
스타트하는 게
일단 느낌이
파스타.
맞아.
버섯이 무조건 나와. 안 나올
파스타.
맞아, 맞아, 맞아.
수가 없어. 하나 던져.
파스타?
파스타 두 개 먼저 던져.
파스타 던지고 내가 버섯 던지고.
어, 그치, 그치.
오케이.
파스타 두 개 던지고.
그리고 내가 고기 썰어서 쟤네 파스타 익혀야 되니까 던져주고.
버섯. 그치, 그치. 잡아서 여기까지, 일단 여기까지. 한 턴씩, 한 턴씩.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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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여기까지.
미리 썰어놔, 상우야.
왼쪽 접시, 왼쪽 접시.
놀지 말고 썰어놔.
야 그만 썰, 아, 그만 썰어, 그만 썰어, 그만 썰어.
아니, 썰어놔야 우리가 바로 던질 거 아닙니까?
그거 헷갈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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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헷갈려.
아, 아니, 우리는 어차피 할 거 없어. 안 헷갈려, 상우야. 이거 헷갈리면 그냥 게임 져. 이거, 이거, 이거 헷갈리면은.
아 이거 접시나, 아니, 접시나 이런 거, 아니, 아니, 그만 썰어, 그만 썰어, 그만 썰어.
아, 아, 내가, 내가 새끼, 너 그냥 가만히 있어, 그냥. 아, 도움이 이 새끼는.
아야 이런 거 길막 당하잖아 이렇게. 아니 버려 이거.
아, 길막 안 당해, 이 정도 가지고는.
아야, 너, 너 자꾸 그런 식으로 하면
아, 진짜.
야, 빨리!
재료 그냥 탕진해 그냥.
<laughs> 빨리 하기나 해, 이 쓰레기들아, 씨발.
빨리, 빨리 확인하. 야, 면 보내, 면 빨리, 이 새끼야.
어, 뭐야, 씨발, 폐급들 뭐야, 이씨.
아니야, 이루 이 새끼는 뭘 썰고 있어, 이 새끼. 지금 여기 면이 없는데 지금 면이나 빠딱빠딱 보낼 것이지, 어?
아, 진짜 존나 폐급들 뭐야, 저 새끼들은.
<laughs> 아니,
나와 너 그래. 누가 싱크대 위에 고기를 올려놔?
존나 웃기네.
아, 씨발, 올려놓을 수도 있지.
야, 면.
그만, 그만. 아니, 너네, 아니, 너네 둘 다 폐급이야, 이 너네 둘 다
몰라, 이거. 아니, 잠깐만, 그만이란 단어 몰라?
접시, 접시!
폐급이니까 가만히 있어.
그만, 그만, 접시 없잖아, 그만.
어, 그 맵리를 좀 합시다, 우리.
그렇지. 이번에 그, 넌 그 썰지 말고, 자, 접시 저 두 개 내고, 이제 두 개 접시 내고.
접시나 들어 이 새끼야 그래.
아, 시간을 좀 효율적으로 쓰자.
자,
이거 다 할 수 있잖아. 썰면서 접시하고 다 할 수 있잖아. 어?
자, 고기, 아, 파스타 보냅시다, 파스타.
아.
파스타
자, 고기, 고기도 보내고, 접시도 접시 오고 있고.
버섯이랑
오케이. 자, 파스타
여기까지,
파스타 그만
세 개네. 이건
여기까지.
보내고 접시 들고
버려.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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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하나만. 이거, 이거 들어라, 하나? 파스타 하나.
이 접시 들고 버섯
내가, 내가 고기 파스타 함.
저,
야,
꺼지시고
그, 아, 못 냈어.
야, 이 쓰레기 같은 새끼야.
접시 담아주고. 저쪽 접시 가져오라니까 왜 아직도 안 가져왔어?
아니, 그 하면 돼요, 임마. 이렇게 급해, 애가.
아, 이렇게 하자. 민재, 이렇게 해서 오른쪽에다 버섯 파스타 하고 왼쪽에다가
고기 딱 필요한 재료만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 그래,
고기 파스타.
주고.
그래.
어.
오케이, 오케이.
이게 맞아. 고기 빼놓고. 야, 저, 야, 그만.
예, 필요한 재료만큼 딱 주고.
재료 그만.
재료 그만!
아, 아 필요한 만큼만 딱 준 거야. 내가 계산하고 있어 나.
아니, 그, 거기 개, 그러니까.
너 계산 못해. 너 계산 재능 없어. 당장 빼.
야, 그거.
갖다 버려 이거.
야, 야.
야, 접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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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시.
접시 하나 없어. 어, 여기 있다. 응? <laughs> 야, 좆될 뻔했다.
<laughs> 좆될 뻔했다.
<laughs> 좆될 뻔했잖아.
버섯 하나 대충 보내놓고.
우리 내야 된다, 상우야.
접시 실어서 보내고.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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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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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아, 됐어 됐어 됐어. 아, 장사 접어 장사 접어. 됐어 됐어 됐어. 야 니들은 꺼져라 이 새끼들아.
아, 아우 그냥 내려가 그냥 씨발.
주문 안 받아 임마.
아, 아, 됐어,
탈주요? 퇴근이요?
아, 기다려봐.
퇴근이요.
됐냐?
아, 됐어, 됐어, 됐어.
됐다.
아, 됐다, 됐다, 됐다.